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할리족구의 김두영입니다. 예, 충남 일반부 최강전 초청 경기입니다. 예, 이제 4강전이 벌어지겠는데 4강전에는 우양하고 SK모바일이 4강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기는 팀이 결승에 올라가겠죠? 예, 경기 막 시작했습니다. 예, 선취 득점은 SK모바일의 선취 득점이네요. SK모바일의 김민혁 선수가 아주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 아,
있어 기다려.
아우, 나이스. 수비가 아주
안 넘어, 안 넘어. 바로 바로 있다. 보람아 네가 해야 돼. 보람아 네가 해야 돼.
아우. 지금 4대4네요. 서브를 꼭 스카이 서브로 했습니다. 아, 수비가 아주 좋았습니다.
있어 있어 기다려.
괜찮아 괜찮아. 있어.
아유, 비각을 잘 쳤습니다.
자, 리시브 가자, 리시브. 여유있게 천천히 가자.
시각을 잘 뚫었네요. 아주. 김보람 선수가 속해 있는 그 우양은 신생팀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김보람 선수가 원래 전라도 쪽에서 운동을 했는데 픽업을 하고 직장을 다시 잡고 팀을 다시 만들어서 기업에서 운영하는 팀이거든요. 예, 앞으로 이제 충청남도나 아니면 전국대회에서 우양이라는 팀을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천천히. 앞에 봐.
8대 6입니다. 8대 7인가? 한 점 차이네요. 8대 7. 네. 아주 중요한 시기에 서브를 실수를 했네요. 예. 9대 7 되겠습니다.
끝까지 보고 차. 다시. 있어, 안 넘어. 딱 좋아.
공격수 뒤쪽으로 비각을 잘 쳤네요. 아, 서브를 김보람 선수가 지금 두 개를 실수하네요.
있어, 있어.
팔로 잡으셔야지 이걸.
올려, 손 낮춰. 올려. 있다, 있다, 있다. 천천히 기다려, 다시 가. 괜찮아.
13대 10에서 타임을 우양에서 불렀습니다. 옆에 쪽에서는 4강전을 같은 충무끼리 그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충무 B와 C와의 경기를 지금 4강전에서 하고 있는데요. 어차피 결승에는 한 팀은 올라가겠네요. 경기 속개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수비입니다.
다시 다시.
14대 13입니다. 아하, 14대 14 큐스입니다. 후반부에 두 개를 실수를 해서 동점이 됐네요.
넘었어. 천천히. 있어. 바로 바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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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기다려 기다려. 내가 할게. 빨리.
아, 큐스가 없네요. 15대 14로 역전을 시켰네요, 우양이. 1세트를 마치겠습니다. 1세트는 우양이 승리했습니다.